밑으로 있으면 안 되고 위로 잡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지금 보면 아 이러고 있다고 지금. 그러니까 안 되는 거야. 얘를 처음에 들어간 R을 높여야 돼. 아, 아, 이 정도. 그러니까 공간이랑은 좀 다른 개념인데 공간도 있으면 좋긴 하지만 처음에 들어갔을 때 얘는 공간 느낌이 아니야. 발성 체계를 위로 올리라는 거야. 아, 그 다음에 입모양. 입모양 하다 보면 이게 발음이랑도 이제 직결이 되는데요. 얘를 닫는 경우가 있어. 아, 그럼 어떻게 되겠니? 소리 다 들어가요. 마찬가지. 입 벌린다고 해가지고 여기 턱 이렇게 나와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어요. 아, 힘 다 들어가는 거지. 삼각형으로 근육이 연, 연결이 돼 있어요. 이렇게 연결돼 있는 거 여기 힘 들어가면 여기 힘 들어가고 여기 힘 들어가면 여기 힘 들어가. 그래서 힘 주지 말라고 하는 거거든. 하체랑 허리에 힘을 주라는 소리가 여기 여기에 힘이 들어가니까 여기에 힘 들어갔던 게 점점 점점 빠지게 돼. 연습을 통해서. 이게 실질적인 연습 방법이거든요. 근데 지금 자기 보면 스타트를 할 때 벌써 이렇게 이렇게 들어간다고. 덤비는 거야, 덤비는 거야. 아, 아, 아! 그거 말고 천천히 포지션을 위로만 잡아봐봐. 아, 이거 한 번만. 아, 시작. 어, 떨어져.
아,
음정 떨어지는 거야. 어, 어 말고. 그러니까 발음이 고음으로 갈수록 발음이 밝아야 될 거 아닙니까? 저음으로 갈수록 어두워야 될 거고. 근데 지금 발음 자체를 그 빠싸라는, 그러니까 성우전환이 들어가지도 않았는데 지금 어 발음이 먼저 나온다? 이거 뭔가 잘못된 거지. 음이 떨어진 상태에서 올라가겠다는 건데, 어, 또 내가 음이 올라가면 안 되는데. 아, 밝게. 아, 어, 어, 확실히 뒤에 한 게 훨씬 어려워요. 힘들다고. 그래서 좀 쉽게 가는 방법으로 한번 해보자는 거예요. 삑사리가 나도 좋아요. 삑사리 안 나고서 자꾸 고음 길 닦으려고 그러는데 <clears throat> 그러고 그랬으면 처음부터 고음이 잘 나왔겠지. 고음이 안 나오니까 지금 그러는 거 아니에요. 실수를 자꾸 경험을 해보셔야 돼요. 과정이기 때문에. 아우, 뭐 선생님 저 지금 당장에 뭐 시험 봐야 되는데요. 아, 선생님 저 감독님이 뭐 해오라고 그랬는데요. 아우, 선생님 저 다, 다 입시니까 뭐 이거 지금 대학 들어가는데 뭐 해야 되는데요. 아, 배우가 먼저지. 좋은 배우가 되기 위한 과정이거든요. 그러니까 자꾸 그런 것 때문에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그냥 때리는 거예요. 아, 해도 돼. 내가 일부러 보여줬잖아 지금. 그죠? 해보세요. 시작!
아,
가능성 있어. 이러면 이러면 가능성 있어. 지금 올라가긴 올라갔어. 근데 마지막 음정에서 아, 야, 이런 느낌이야. 누가 여기 잡고 이렇게 막 올라가는 느낌이거든. 근데 처음부터 올라가 있으면 올라가서 내려다 보면 되잖아. 아, 해봐. 시작.
아,
자, 봐봐. 지금 실장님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지금 여기 날이 서 있어요.
네, 엄청
엄청 서 있다고요. 그러니까 무슨 얘기냐? 얘가 좀 얘를 이렇게 당겨버린다는 건데, 자, 이 상태에서 얘를 당기죠. 그럼 여기 힘 들어가요.
음.
네, 그죠. 그냥 얘를 당기려고 하지 마. 몸은 가만히 있고, 어, 오늘 이 얘기 굉장히 많이 하는데 숨을 잘 쉽시다. 숨. 숨이 많이 들어오고 나가는 걸로. 아, 잘했어. 두 번째, 입 모양인데 입 모양을 세로로 벌리려고 하는 이유가 이 아치형 때문에 그렇거든요. 이 보여지는 입이 이렇게 벌려지는 건 의미가 없어요. 이 안에가 벌려져야지. 그래서 아, 곱죠. <laughs> 혀기 아, 아.
네.
그럼 여기 많이 안 벌려도 이 정도 들어갈 정도는 기회가 열려진다고. 그래서 뭐 하품을 해라, 뭐 쥐가 지나가고 뱀이 지나가는데 놀래고 놀래라, <gasps> 뭐 하는 것처럼 해라. 그 뒤에 있는 공간 얘기하는 거거든. 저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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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렇게. 어, 어. 근데 자기는 지금 문제가 뭐냐면 여기를 벌리고 있는 거예요. 그렇게 하면 조음 기관에도 문제가 있을 뿐더러 힘이 들어가니까 그냥 어이! 그렇지. 그 다음에 표정이 풍부하게. 어! 그럼 입모양이 꼭, 꼭 반드시 세로로 될 필요도 없고 가로는 더더군다나 아닐 거고, 항상 얘기하지만 제일 좋은 건 자기가 입을 벌렸을 때 편하게 벌리면 그게 제일 좋은 거예요. 아, 그래서 뭐 누구는 동그랗게 벌려라, 가로로 벌려라, 세로로 벌, 세, 가로로 벌려라, 세로로 벌려라 이렇게 하는데 아, 아, 다 달라. 응. 아, 시작.
아.
비슷한데 내려오는 음성 조금 불안하긴 하지만.